여기 티어 어디냐고? 아이언이. 띠용 부캐 아이언이냐고? 시즌 나인의 전 챌린저였던 내가 시즌 텐에서는 아이언? 야, 근데 여기 아이디는 왜 다 귀엽냐? 호리병 막걸리, 로밍의 매술사다, 노란 색돈, 부비부비? <laughs> 닉네임들이 다 귀여워. 그 와중에 오픽 닉네임 너무 귀엽다. 길장이 뭐. <laughs> 아, 내가 본명이 서정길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끝자락에 이름 붙여서 길장이 모험이라고 했거든. 이름 너무 귀여워. 레오나 케이틀린이야? 레오나 케이틀린이면은 어떤 챔프를 해줘야 좋을까? 파이크 아니면 세나 쪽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? 저쪽이 뚜벅이가 좀 있긴 하네요. 파이크가 좀 잘 통하지 않을까? 레오나 막 각 막대주고 그러지 않을까? 우리도 약간 진입기 커버하기엔 괜찮은 조합이니까 파이크로다가 해가지고 백업 싸움으로 이렇게 풀어가는 게 좋겠지? 오케이, 이번에는 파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크 룬은 이렇게 좀 든든하게 룬 이렇게 올려주고 할게요. 어. 잭스, 다이애나, 리신? 저런 조합이면 완전 왕기형 조합이라서 초반에 킬 안 주면은 충분히 할만할 것 같거든요? 파이크 자체가 좋은 거는 딜 보충이 가능하죠. 암살만 잘 찍어줘도 한타를 이길 수도 있고, 게다가 로밍도 좋고, 그 다음에 피해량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뭐 이런저런 쪽에서 확실히 이득은 많은데, 이 챔프의 가장 큰 단점은 궁 못 찍으면은 좀 힘든 거, 육 렙 이후로? 뭐라고? 그 훈수는 아니지만 점프로 원딜러한테 배운 게 있는데 bottom 캐틀 사거리가 허식이니까 거리 주지 말라고? <laughs> 저도 그 개인팟 친구인데 천천히 해볼게요. 땅우 형님 알지? 아니 당연히 알죠. 개인팟 아세요? 모른다고? 아우 씨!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. 일단 판테온 말대로 사거리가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저희가 일 레벨에는 싸움을 최대한 안 하는 게 좋아요. 최대한 싸움을 하지 말고 이 렙 찍고 나서 뭘 하려고 해보던가 해야지 뭐. 안정적이게. 빠지자 빠지자. 상대 이 렙. 야 레오나, 야 레오나 너 이 렙이야. 앞으로 와야지. 막 들이대가지고 우리 경험치 못 먹게 해야지. Q차징은 좀 함부로 하지 말죠. Q차징 빠지면은 애들이 막 들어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. 리신 위치도 파악이 안 되고. 대포 못 먹을 것 같을 때는 Q로 당겨와가지고 먹어도 돼요. 대포 먹는 게 좀 중요해가지고. 지금은 각이 안 나오지만 함부로 물지 맙시다. 레오나 상대로 그냥 대치만 어느 정도 잘해줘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상대도 뭐 쉽게 물려가는 것 같지도 않고, 대치만 하다가 로밍각만 딱 보이면 그때 확 싸우자. 마이가 근처라서 한번 싸워봐도 될 것 같긴 한데. 어 뭐야? 아니야, 마이 어디 갔어? 일단 얘 노플.
일단 너도 일로 오고. 자, 여기까지 싸우자. 어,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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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어, 야야, 포탑 개오바. 나이스 샷. 오케이, 일단 이득이요. 내가 억지로 싸운 게 마이가 근처여가지고 한번 싸워볼랬는데 뭐 일단 나이스. 얘 노플. 너무 빨려 들어가지면 레오나라고. <laughs> 어, 아, 안 알려줬으면 죽을 뻔. 그 뭐야, 지금 캐틀이 노플이어가지고 한 번 더 와도 되거든요? 나 지금 풀 있어가지고 한 번 더 싸워도 돼. 자, 기동신이니까 한번 로밍도 빡세게 다녀봅시다. 파이크 자체가 지금 주도권이 있어가지고 이때 잘 싸워줘야 돼. 제가 라인전에서는 킬각이 안 나와서 함부로 싸우진 않을게요. 뭐야 이거. 백핑 찍어주고 한번 갔다 올까? 나이스 노플. 야, 먹어! 안 먹냐? 에이, 내가 먹는다. 나이스 백업. 바로 보이자마자 들어가죠? 오케이, 내려가자. 판테온도 달린다고 하니까 해주고. 아까 전에 리신 풀 빠졌죠? 일일삼공 정글. 달려! 쉣! 자세 언제 잡아? 나이스 잡았죠? Nice good. 아, 좋구만 좋구만. 요도 또 로밍. 용. 요거 일단 천천히 간 좀 볼게요. 얘 일단 뺄 건 다 뺐는데 얘 잡을 수 있겠지? 이렇게 찍어주고 마무리. 뭔가 이렇게 싸울 각 나오면은 바로바로 싸워주는 거 좋죠? 보면은 우리 bottom에 이미 킬을 먹었고 얘네들은 여기 있을 타이밍에 내가 미드 로밍을 간 거여서 충분히 이때는 로밍을 가도 좋은 타이밍이었죠. 이런 식으로 로밍가 봐주시면 됩니다. 우리가 싸울 각이 되고 상대는 집에 있거나 아니면은 내가 정비하거나 뭐 이런 이유일 때는 이렇게 로밍 가줘도 좋아요. 띠용 부캐 아이언이냐고? 어. 형 본계보다 형 부캐하는 게 보니 복잡한 도시에서 시골 온 듯한 기분이라고 하는데, 아이언은 내 고향이 아닌데. 내 고향은 그래도 다이아 정도인데. 이제 현지 적응만 남았다고? 어림도 없지. 어딜? 어림도 없지. 여기 와드? 여기 와드네요. 지우자. 피가 안 차면은 여기 근처에 와드가 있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바로 지워주면은 이렇게 또 피가 차죠. 원딜 풀을 on이고. 일단 마무리. 아 뭐야, 아니 자꾸 안 박혀 이거. Q 딱 맞춰줘야 되는데. 어.
이 궁진입하고 E 맞춰주고 Q로 딱 뒤로 데려오면은 이 녀석도 또 깔끔하게 잡았죠? 이게 바로 페이크. 리신을 노리는 척 하면서 궁이 끝날 때쯤에 타임 맞춰서 훅 진입해버리기. 그 다음에 또 풀도 아껴가지고 미드 또 달려봐도 좋겠죠? 리신이 이 근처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생각하고 움직이죠. 어차피 나는 플이 있어가지고 충분히 도망가요. 저 잡겠지? Q? Nice. 이렇게 로밍 타이밍을 또 잡아주면서 움직여줍시다. 저 티어의 늪은 벗어날 수가 없다는데 파이크는 좀 희망이 보인다? 내가 또 즐겨하는 챔프여가지고 또 통하는 것도 있네요. 제와드는 안 살게요 이번에. 어차피 이걸로 시야 뚫을 수 있으니까. 여기 티어 어디냐고? 아이언이. 형 왜 아이언이냐고? 어 뭐랄까 뭐라고 설명했지 모르겠네. 이것도 이거 잡을만 하거든요? 케이틀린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이거 잡아주고. 이게 둘 다 노플이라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음, 귀엽네. 바로 잡아주죠. 트리플 킬! 개인팟의 트리플 킬! 이거 이거 궁 아직 있거든요? 미드로 쭉 달려보자. 가지고. 그쵸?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딜겨주면 판테온이 또 좋아하겠죠? 어? 미드 피 얼마 없네? 어? 솔킬각 나오겠는데? 역시 파이크님 짱짱맨. 아까 전에는 내가 이진입을 하면 안 되었던 게 포탑 근처여서 이진입 했으면은 제가 포탑 어그로 다 맞아서 다이애나한테 원콤 날 수도 있었었거든요? 그래가지고 그렇게 들어가지 않았어요. 아, 아 이거 좀, 아, 이거 들켰는데 용을 먹는다고? 뭐라겠다, 뭐 도와주자. 어허야, 먹는 속도 봐라. 레전드. 야, 조심, 여기 리신 있다. 야, 여기 리신, 여기 리신. 어딘가 막 숨어있어 막. 어, 왜 안 나오지 근데? 야, 이것도 또 싸우면 이기겠죠? 템 차이가 많이 나니까. 자, 이것도 잡았죠. 이렇게 플리 콤보가 기본적으로다가 주도권 있을 때는 이렇게 막 들어가도 좋아요. 특히나 케이틀린이라서 한방딜이 약해서 킬각 보는 것도 좋죠. 궁극기 잘 맞추는 거는 저도 배운 건데 그 끄트머리에다가 궁을 맞추면 좋은 게 이렇게 X자가 있잖아요. 챔프가 여기 있어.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다 딱 찍어. 그러면은 이 녀석이 플을 여기다 쓸 수도 있고 여기다 쓸 수도 있고 여기다 쓸 수 있는 그 넓은 면적을 예측으로 맞춰줄 수 있기 때문에 끄트머리에다 맞춰주는 꿀팁. 그리고 상대 플 체크하는 것도 꿀팁. 플 체크를 하면 좋은 게 상대 도주기가 하나 없어가지고 궁을 바로 찍어도 될지 안 될지가 확인이 되거든요. 그리고 상대를 홀딩 시켰을 때 잡는 거, 판테온의 W나 내 E 맞췄을 때 딱 멈춰있을 때 궁극기 맞춰주는 것도 꿀팁. 확실하게 잡을 때는 그런 게 묶여있는 게 좋겠죠? 고양이 마스터의 아이언이야 하나만 하라고? 아니 나도 이 아이디 실버 나올 줄 알았다고. 키 차지 이렇게 아껴준 다음에 써주면은 상대방이 저렇게 무빙하면서 쓸, 스킬 해주거든요. 이때 딱 잡는 거지.
이렇게 딱 해주고 얘 점멸이 없으면 찍어버려. 천천히 죽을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무빙 해주면 또 잘 돼요. 근데 이거는 리신 좀만 잘했어도 나 죽는 거였는데 원래는. 뭐야 이건 또. 끄트머리에다가 탑도 싸우고 있거든. 이거 한번 가보자. 근데 가기에는 뭐야? 어? 제제! 그래, 원래 이게 맞는 거야. 나는 아이언에 있기에는 형 이거 너무 양악인데 유튜브 각이냐는데, 유튜브 제목은 시즌 나인의 전 챌린저였던 내가 시즌 텐에서는 아이언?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되겠는데. 나이스! 명예도 세 개 달달하게 이겼네요. 딜량은 요렇습니다. <laughs> 딜량이 팔천이백? 진짜 휩쓸고 다니긴 했네. 이거 너무 양각이긴 하다. 아니 그 자이라 영상에서 너무 쳐발려가지고 이번에는 너무 직원으로 세게 때렸는데 어 이렇게 됐네요. 뭐 어쨌든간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우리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제가 처음으로 아이언을 왔는데 여기에는 신과 인간과 트롤이 존재하네요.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